어깨는 두 개의 뼈가 만나 관절을 이룹니다. 이두박근은 흔히 뽀빠이 알통이라 부르는 근육입니다. 이두박근이라 불리는 이유는 근육이 두 개여서이고 삼두박근은 근육이 세 개입니다. 근육이 힘줄로 변하는 것을 건이라고 합니다. 즉, 이두박근 근육이 얇은 힘줄로 변하면서 뼈에 붙게 되는데 이를 이두박건이라 부릅니다. 이두박건이 뼈 위에서 마찰이 되면서 염증이 생기면 이두박건염이라고 합니다. 이두박건염을 진단하는 방법으로는 팔꿈치를 90도로 몸에 붙이고 손을 좌우로 움직일 때 어깨 앞쪽에 움직이는 힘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힘줄 부위를 눌렀을 때 통증이 있거나 팔을 쓸 때 어깨 앞쪽에 통증이 있다면 이두박건염을 의심합니다. 초기 치료로는 어깨에 무리를 주지 않고 쉽니다. 진통 소염제를 먹어서 염증을 가라앉히거나 주사 치료를 합니다. 이두박건염은 주로 어깨를 많이 쓰거나 역기를 이용한 벤치프레스, 팔굽혀펴기 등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쉬는 것이 치료이나 운동을 계속하고 싶다면 통증이 가라앉은 후 통증이 없는 운동 각도를 찾고 가벼운 무게부터 운동을 다시 점진적으로 시작합니다.